부터 이 시각, 네, 오늘 아침부터 이 시각까지 서울의 대부분 버스에서 교통카드가 결제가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버스 요금을 받지 않은 채 운행되고 있습니다. 김범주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늘 아침 시내버스입니다. 단말기에 교통카드를 대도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결국 돈을 받지 않고 승객들을 그냥 버스에 태웁니다. 교통카드 단말기가 오류로 작동을 멈췄기 때문입니다. 카드 오류 신고가 접수되기 시작한 것은 첫 운행인 새벽 다섯 시부터입니다. 서울시는 현재 오백 대 정도를 제외한 모든 시내버스 단말기가 정상 작동하지 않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이번 오류의 원인을 단말기 과부하로 보고 있습니다. 신용카드로 버스 요금을 결제하는 고객의 정보를 단말기가 카드사로부터 매일 새로 내려받아야 하는데 이 과정에 용량이 큰 불량 데이터가 섞여서 과부하가 걸렸다는 설명입니다. 서울시는 복구가 완료될 때까지 버스 요금을 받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사태는 대중교통 개편 직후인 지난해 칠월에도 몇 차례 일어난 바 있습니다. 무임승차라는 방법으로 일단 지난해와 같은 혼란은 피했지만 개편 일 년도 안 돼 다시 오류가 난 것에 대해 단말기 업체와 서울시 모두 비난을 면하기 어렵게 됐습니다. 에스비에스 김범주입니다.